우리나라 바다 위를 점점이 수놓은 3,200여 개의 섬 가운데 9번째로 큰 섬. 서쪽으로는 한려수도길이, 동쪽으로는 다도해가 펼쳐지는 곳 돌산도. 1984년 돌산대교가 놓이면서 외로운 섬은 육지와 하나가 되었습니다.
여수시 돌산도는요, 지금 섬이지만 다리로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다리가 지금 두 개가 놓였는데요. 야경으로 유명한 돌산대교하고요, 철새 방비시설을 했던 거북선 대교를 통하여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섬과 육지를 잇던 유일한 끈 450m 바닷길. 그 위로 다리가 놓이면서 매년 20만 명이 찾는 관광지가 되었는데요. 덕분에 작년 4월 거북선대교가 새로 놓이면서 더 많은 무사람들을 반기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소풍 가듯 쉽게 갈 수 있는 섬이지만 한땐 이른 새벽밥을 먹고서야 문나들이 갈 수 있었던 섬.
그 마을에서 아침 한 4시쯤 돼 일어날 거예요. 우리 여기 있는 계신 어머니들이 이고 어디까지 가냐면 저 그 <clears throat> 여수 앞 그 나루꼬지까지 가. 우리가 말하는 이제 백초인데 지금 현재 백초 마을인데 나루꼬지까지 가가지고 이고 가가지고 거기서 날배를 건네 가지고 또 시장에서 팔고 와서 또 걸어와.
섬이면서도 크고 작은 산과 들을 품은 곳 돌산도. 덕분에 사람들은 밭을 밑천 삼아 보리를 키우고 섬을 꾸려갔습니다. 연중 온화한 날씨는 산과 들 그리고 바다를 보듬고 섬을 휘감는 광양만은 사계절 쏟아내는 물것들을 살찌웠습니다. 섬 사람들에게 양식이 되어준 바다는 섬을 찾는 육지 손님들에게도 수많은 이야기를 쏟아내는데요.
돌산은 그 유명한 관광지가 상당히 많습니다만 그 향일암은 물론 전국적으로 지금 많이 알려져 있고, 그 다음에 그 무술목이라는 목이 있습니다. 그 무술목은 그 흔히들 무슬이라고 하는데 무슬은 잘못된 것이고, 무술년에 충무공께서 그 왜군들 그 많이 많은 격파를 했던 그런 곳이다 그래갖고 무술년에 그 무술을 따서 무술목입니다. 그 무술목에도 그 자갈이 좋아서 해수욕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
돌산도 서쪽 끝자락, 섬을 찾은 사람들의 발길이 머무는 곳. 한때 승리의 함성 소리로 들끓던 자리. 이제 몽돌과 파도가 부딪혀내는 아름다운 하모니가 수많은 무사람들을 불러들이는데요. 화려했던 역사를 흘려보내고 새로운 이야기가 다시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기 와서 우리 앉아갖고 문어 삶아 먹고 소주 한 잔 먹고 여기서 사진도 찍고 이제 그게 거의 한 10년 그 정도 됐죠.
그때 바람이 많이 불어 겨울 들어가기 전인가 그래가지고 바람이 저쪽에서는 센데 여기 앉아 있으면 안 세가지고. <laughs> 여수는 좋아요.
여수 좋아요. 진짜 좋아요.
아름다워요. <laughs> 미향이에요, 진짜.
진짜 좋아요.
예.
섬 곳곳에 숨은 이야기가 반짝이는 섬. 하지만 오늘의 돌산도를 빛나게 하는 것은 돌산갓입니다. 20년 전까지만 해도 돌산도 보리가 이른 봄을 수놓았지만 보리를 밀어낸 갓이 그 자리를 차지하였는데요. 덕분에 녹록치 않았던 생활을 해온 어머니들은 허리를 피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마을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보리하고 고구마하고 했고, 이제 그 앞에는 고들빼기 있잖아요. 그걸로 많이 하다가 이제 이거는 이거 요즘 이제 이부 가서는 이걸로 많이 하면서 살지 주로. 옛날같이 보리도 안 심고 이제 고구마도 안 심고 이거 수입이 잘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걸로.
보리에 비해 3배 이상의 수익을 내며 섬 사람들의 주머니를 두둑하게 해준 효자 돌산갓. 한땐 섬에서 육고기만큼이나 귀해 서민들 밥상에서는 구경조차 힘들었는데요.
이렇게 생산을 안 하고 가시 기열대라 놓은 게 참 진수 거석산에나 올라갈까 이런 촌 사람들은 먹지 못했어요. 지금은 이제 많이 수입을 돌산에서 가서 많이 함께로 이리 전국에 많이 김치 공장도 생기고 많이 거서 그래요.
재래종인 청색갓에 비해 매운맛도 적고 부드러운 맛이 특징인 돌산갓. 남해에서 불어오는 해풍과 황토 흙의 보살핌. 거기에 돌산도 아낙들의 바지런함이 더해져 맛은 물론 영양까지 으뜸인데요.
특히 돌산도의 연중 온화한 날씨는 갓에게 둘도 없는 최적의 조건이 됩니다.
아마 제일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 갓이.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람만 안 불면 1년 내 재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그 1년 내 재배를 하더라도 여름에는 제일로 잘 안 되죠. 이 갓이라는 거에 물을 좋아함수록 더 싫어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태풍이 하고 많은 장마가 되어버리면 갓이 녹아버려요. 여름철에는. 그래서 상당히 귀합니다, 여름에는.
알큰하고 새콤한 맛을 자랑하는 국민 영양제 돌산갓. 다른 지역에 비해 섬유질이 적어 부드럽지만 쉽게 씌어지지 않는 것이 특징인데요. 때문에 바로 먹는 것보단 일주일 정도 묵히고 먹으면 곡류에 부족한 무기질 그리고 비타민을 보충해주며 그 맛도 깊어진다고 합니다.
한 일주일 하면 한 10일 정도 있으면은 진짜 맛있어요. 굉장히 맛있고 노랗게 익으면 더 맛있고요. 그런데 노랗게 익으면은 그 잎으로 밥을 싸 먹으세요. 쌈을 싸 먹으면은 기가 막히게 좋아요.
섬 곳곳을 메우는 알싸한 향보다 더 아름다운 향기가 불어오는 곳이 있습니다. 돌산도를 찾아온 사람들이 한 번은 꼭 쉬어가는 곳. 그곳을 가기 위해선 길이 아닌 바위 틈새길을 지나야 합니다. 사람 하나 간신히 통과하는 길. 숙연한 마음으로 어지러운 마음을 다잡고 나서야 해를 향하는 남자 향일암에 닿을 수 있습니다. 수묵화 같은 남해 풍광에 한 번, 향일암이 품은 오랜 이야기에 한 번 더. 무사람들을 설레게 하는 것.
엄청나게 좋아요. 저 앞바다가 툭 트인 게 아까 거북이가 뭐 거북선 한 채가 같아가지고 외적을 물리치는 그 우리 구구하고 그 나라의 독립을 지키기 위해서 하는 그런 의리 다 숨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신라시대 원효대사가 하늘과 맞닿은 이곳에 암자를 세우고 수행을 했던 곳. 우리나라 4대 관음 기도처이자 아름다운 해돋이를 찾는 이들의 발길이 이어지는 곳. 수많은 염원이 모아져 아름다운 절경을 빚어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발길을 붙잡고 그 절경을 더욱 빛나게 하는 데엔 사찰 곳곳을 수놓는 아름다운 자연 덕분인데요.
1년에 약 100만 명 정도가 찾아오십니다. 예, 그래서 그 100만 명 중에 한 3분의 1 정도는 불교 신자님들이시고 나머지 3분의 2는 향일암의 절경을 즐기러 오신 분들입니다. 이제 향일암의 유명한 동백이라든지 일출, 또 월출, 또 기암 절벽들.
아찔한 절벽 위 아득하게 자리 잡은 암자. 조용하지만 깊고 너른 바다를 닮은 향일암. 누군가에겐 삶의 터전이자 또 누군가에겐 염원의 장소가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겐 삶의 희망이 되어줍니다. 드넓은 남해를 품은 향일암. 그곳에 가만히 앉아 귀를 기울이면 각박했던 마음은 사라지고 고요함만이 남게 되는데요.
집사람과 같이 왔는데요. 여기 템플스테이 1박 하고 내일 아침 일찍 새벽 예불 한 다음에 일출도 보고 심신이 좀 맑아져 가지고 다시 이제 사회에 복귀해서 좀 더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어요.
잠시 일상을 내려놓아도 좋은 곳. 수평선 위로 떠오르는 태양의 강렬함과 깊고 넓은 남해 바다의 포근함이 맞닿아 섬 사람들을 감싸 안고 있습니다. 날이 채 밝기도 전 바지런한 섬 사람들의 짭짤한 땀내음이 고요했던 섬 돌산도를 깨웁니다. 다리가 놓이며 점점 육지를 닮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사람들은 바다를 삶의 밑천으로 삼았는데요. 돌산도 사람들의 살아있는 심장을 볼 수 있는 곳, 군내항.
특히 여름으로 가는 길목, 일본에 대량 수출할 만큼 맛 좋기로 유명한 갯장어가 항구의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겨울에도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지 않을 정도로 따뜻한 여수. 수심이 깊고 항만이 넓은 바다를 품고 있어 거름을 주지 않아도 언제나 건강한 수산물을 길러냈습니다.
돌산이 사면이 바닷가지요. 사면이. 예, 대교를 건너가고 육지가 됐고 여수 다리가 사면이에요. 사면. 그러니까 이 돌산 이 연안에가 고기가 많이 나는 거죠. 많이 나고 있어요, 요즘.
돌산도 남쪽 끝자락에 위치한 군내항. 청정바다를 배경 삼은 여수에서도 손꼽는 천혜의 항구인데요. 겨울철 주춤했던 항구는 봄엔 갑오징어와 도다리, 여름엔 장어와 삼치가 찾아와 군내항에 활기를 불어넣습니다. 예전만은 못하지만 땀 흘리고 공들인 만큼 그 대가를 고스란히 베풀어주는 바다. 때문에 쉴 틈 없이 바다로 나갔던 사람들.
요거 뭐 이틀도 잡고 이제 하루 잡고 좀 날씨 들면 하루 잡아갖고 오고 그러면 좀 모아갖고 오고 그래요. 근데 요즘에 조금 좀 낫네요. 겨울에보다. 겨울에는 뭐 통 안 나도만 추운게 고기들도 그냥 그 돌 끔찍이 가서 살라고 다 들어가 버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요새 조금 이렇게 달랑으로 나와죠.
섬 사람들의 새벽잠과 맞바꾼 땀의 결실이 빛을 발하는 곳. 하루 위판되는 양만 8,000톤이 넘는 수산물이 오가면서 전남 서남부를 대표하는 활어 어판장이 되었는데요. 돌산도의 싱싱한 바다가 그대로 전국 각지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제일 큽니다. 규모가 아마 전국에서도 이 활어 쪽으로서는 몇 번째 갈 거예요. 규모가 큽니다.
얼마나 됐어요?
여기 지금 바구니 개수가 640개 정도 되는데 제가 남해안 이쪽에 다른 수협을 다 다녀봤는데 여기만큼 활어 바구니 수조가 많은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큰 편입니다. 예.
세월이 빚어낸 삶의 향기가 코끝을 자극하는 곳.
섬을 포근히 안아주는 눈이 시리도록 아름다운 햇빛. 그리고 거침없이 트인 남도의 바다가 무사람들을 불러들이고 짙푸른 바다에 갓 잡아 올린 다양한 물것들의 퍼덕임이 일상이 되어버린 곳. 여수 돌산도입니다.